뭐 이런 류의 영화에서는 사실은 악당이 항상 등장을 하는데요. 뭐 여기서 민사장도 그렇지만은 좀, 좀 뭔가 좀 새로운 뭔가 아, 이미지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정유미 배우와 부산행하고 뭐 부산행 개봉하면서 다음 영화 얘기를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, 이제 정유미 배우가 뭐 자기 뭐 작은 역할이라도 좀 다음 영화에 하겠다라고 해서 악역이 있는데 한번 해보지 않겠냐라고 했더니 정유미 배우가 너무 자기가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캐스팅하게 됐고요. 실제로 이제 작업을 해보니까 사실은 음 좀 원래 정유미 배우가 가지고 있는 성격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인물이 나온 것 같아요. 아니 뭐 <laughs> 원래 성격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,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할까, 좀, 좀 뭔가 좀 해맑은 악당이라고 해야 되나, 좀 음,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사실은 홍상무라고 하는 역할을 어떤 상으로 그리겠다라는 거를 좀 생각하지 않았었는데, 정유미 배우가 이렇게 촬영날 와가지고 이렇게 대사를 하는 거를 보니까 굉장히 좀 이렇게 되게 뭐 해맑고 남한테 좀 공감을 전 공감 능력이 별로 없는 그런 되게 해맑은 악당 그런 느낌이 되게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되게 좀 이미지가 새로운 악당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아, 뭐 아마 되게 좀 일사천리로 좀 뭐 첫 테이크 두 테이크 가고 나서 일사천리로 작업을 했던 것 같고, 홍상무라고 하는 캐릭터가 를 정유미 배우가 해줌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영화가 크게 활력을 가진 것 같아요. 네, 그렇습니다.
특수효과나 그리고 또 무술팀 또 등등이 어, 아날로그적으로 가내 수공업처럼 현장에서 이제 직접 뭐 낚싯줄이나 아니면 와이어로 해서 현장감을 굉장히 많이 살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연기하기 수월했고, 또 물리적으로 불가한 것들은 후반 작업 씨지를 통해서 했는데, 사전에 어, 감독님께서 이제 콘티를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보시면서 그리고 자료들을 많이 보여주셨어요. 그래서 충분히 그 미술 자료나 여러 가지 자료를 통해서 어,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었고, 그리고 현장에서 어, 그 좀 수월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런 사전 배려들이 충분했어서 어, 그렇게 고충을 느끼지 못했습니다.